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가장 중요하면서도 때론 외면하게 되는 주제, 바로 일생을 완성하는 법. 당신의 삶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기에 대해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을 이야기한다는 것이 다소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아름다운 마무리는 단순히 생의 끝을 준비하는 것을 넘어 현재 우리의 삶을 더욱 충만하고 의미 있게 만드는 가장 강력하고 긍정적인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의 여정은 예측할 수 없는 길고 긴 항해와 같습니다. 때로는 거친 파도를 만나 격렬한 도전을 겪기도 하고 때로는 잔잔한 물결 위를 유유히 흘러 평온을 만끽하기도 합니다. 이 여정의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품격 있게 받아들일 것인가는 단순히 생명의 소멸을 넘어 우리의 존재 전체를 아우르는 심오하고 철학적인 질문이자 삶의 본질을 탐구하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흔히 삶의 마지막을 아름다운 마무리라고 표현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죽음을 잘 맞이한다는 표면적인 의미를 넘어 우리가 살아온 모든 길을 겸허하게 되돌아보고 그 속에서 깊은 성장의 의미와 깨달음을 찾으며 지금 이 순간의 삶을 진심으로 감사히 여기는 총체적인 태도를 포함합니다. 우리에게 시대를 초월하는 깊은 지혜를 남겨준 법정 스님은 그의 불후의 명저, 아름다운 마무리를 통해 이 지점을 명확하고 간결하게 짚어주셨습니다. 스님은 아름다운 마무리야말로 삶에 대한 깊은 감사를 바탕으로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길, 그 속에서 겪었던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이 모든 경험들이 비록 때로는 고통스러웠을지라도 그것은 모두 우리를 더욱 단단하고 지혜로운 존재로 성장시킨 소중한 기회였음을 깨닫고 진심으로 긍정하는 것이 바로 아름다운 마무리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감사의 태도는 우리로 하여금 지나간 과거의 후회나 다가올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에 더 이상 얽매이지 않고 오직 지금 이 순간의 삶을 온전히 그리고 충만하게 받아들이게 합니다. 그리고 법정 스님은 내려놓음과 비움의 미덕을 특히 강조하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무언가를 채우는 것에 익숙해져 있으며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이 성취하고 더 많이 채워야만 비로소 행복하다고 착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스님은 진정한 행복과 충만함은 비움을 통해서만 얻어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공과 실패라는 이분법적 사고방식을 초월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수한 존재 자체에 이르는 내면의 연금술이 바로 비움이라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과거의 집착이나 미래에 대한 욕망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우리는 끊없이 과거의 굴레에 갇히거나 미래의 환영에 사로잡혀 윤회를 반복하게 될 것입니다. 이 비움의 정신은 우리를 물질적인 소유의 감옥으로부터 진정으로 해방시키고 맑은 가난과 간소함을 자발적으로 선택하여 정신적 궁핍으로부터 영원히 벗어나도록 이끌어줍니다. 비울수록 더욱 충만해지는 역설적인 진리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법정 스님은 단순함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복잡하고 번잡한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너무나 많은 정보와 물질적인 것들에 둘러싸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필요하고 소모적인 것들로부터 과감히 자유로워지고 단 하나만으로도 진정한 만족을 누릴 줄 아는 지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는 우리가 진정으로 삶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를 불필요하게 소모시키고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구별할 줄 아는 깊은 안목을 길러줍니다. 삶을 불필요한 요소들로부터 간소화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깊이 있는 내면의 평화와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것 또한 아름다운 마무리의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지나간 과거에 대한 미련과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염려로 인해 정작 가장 중요한 현재의 순간을 놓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법정 스님은 과거와 미래의 굴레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삶의 지혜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현재는 우리가 유일하게 통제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시간이며 삶의 모든 의미와 가치는 바로 이 순간에 실재합니다. 지금 여기에서 충만함을 느끼고 진심으로 감사하며 조건 없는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삶의 진정한 완성이며 매 순간이 아름다운 마무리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용서, 이해, 그리고 자비의 무한한 힘 또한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덕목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의도했든 의도치 않았든 타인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 자신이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또한 종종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해 스스로를 깊은 고통 속에 가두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아름다운 마무리는 이 모든 과거의 아픔과 관계의 매듭을 용서하고 이해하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너그럽게 품어 안을 때 비로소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용서와 이해의 과정은 우리 자신을 새롭게 일깨우고 내면 깊숙이 자리한 평화와 자유를 찾아줍니다. 언제든 떠날 준비를 갖추는 것 또한 아름다운 마무리의 중요한 자세입니다. 이는 단순히 죽음을 소극적으로 기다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삶에 대한 지나친 집착과 소유욕을 내려놓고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운 순례자처럼 살아가는 능동적이고 초연한 자세를 의미합니다. 우주가 우리에게 선물한 모든 것을 감사히 사용하되 언제든 미련 없이 빈손으로 떠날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확고히 하는 것이죠. 이러한 자세는 우리가 물질적인 소유에만 얽매이지 않고 정신적인 자유와 독립을 추구하며 삶의 본질적인 가치에 더욱 깊이 집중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또한 삶의 본질을 회복하고 천진난만함으로 돌아가는 것 역시 아름다운 마무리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심각함과 복잡한 생각, 그리고 계산적인 마음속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하지만 삶의 본질은 순수하고 천진난만한 기쁨과 경이로움 속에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존재 자체의 기쁨을 있는 그대로 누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삶을 가장 아름답고 충만하게 마무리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는 자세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우리는 항상 배우고 익히며 새로운 것을 탐구하는 노력을 단 한순간도 멈춰서는 안 됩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는 우리의 정신에 녹이 슬지 않게 하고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지식과 지혜를 끊임없이 추구하며 성장하는 삶은 그 자체로 아름다운 과정이며 진정한 마무리를 위한 굳건한 밑거름이 됩니다. 법정 스님의 숭고한 가르침과 함께 헬렌 니어링의 고귀한 삶 또한 우리에게 아름다운 마무리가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줍니다. 그녀의 감동적인 자전적 에세이 아름다운 삶 사랑 그리고 마무리는 그녀가 남편 스코트 니어링과의 만남을 통해 산업주의 체제에 과감히 도전하며 자연과 완벽하게 조화로운 삶을 살아간 이야기를 생생하게 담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은 조건 없는 사랑이 어떻게 세상을 이롭게 하고 진정으로 조화로운 삶이 어떤 것인지를 몸소 실천하며 보여주었고 진정한 행복이 물질이 아닌 관계와 자연 속에서 피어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이들의 삶은 우리에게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서서 차 한 잔을 음미하며 삶의 여유를 부여하고 자신을 깊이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거듭 일깨워줍니다. 잠시 멈춰서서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은 삶의 질을 현격히 높이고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귀한 기회가 됩니다. 무슨 일이든 그 과정을 통해 인간적으로 성숙해지는 것 또한 아름다운 마무리와 깊은 맥을 같이 합니다. 우리는 종종 결과만을 중요시 여기지만 그 결과를 향해 나아가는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성장하고 변화했는지가 사실은 더욱 중요합니다. 실수와 실패 또한 좌절의 순간이 아니라 성장의 강력한 디딤돌이 되어 우리를 더욱 단단하고 지혜롭게 만듭니다. 그리고 주고받음의 균형을 이루는 삶이 진정으로 조화롭고 풍요로운 삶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받기만 하거나 끊임없이 주기만 할 수는 없습니다. 서로에게 아낌없이 주고받는 균형 속에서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삶은 끝없이 풍요로워집니다. 이는 자연의 섭리이며 아름다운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이자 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황혼기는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꽃을 피울 수 있는 또 다른 시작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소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난 삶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배움과 깊은 통찰, 그리고 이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황금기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샘물처럼 끊임없이 차오를 수 있어야 하며 새로운 열정과 호기심을 단 한순간도 잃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찬란하게 빛날 수 있습니다. 결국 일생을 완성하는 법은 특별하고 거창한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매 순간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불필요한 것을 비우며 삶을 단순하게 살아가고 오직 현재에 집중하며 용서하고 이해하며 언제든 떠날 준비를 갖추고 끊임없이 배우는 지극히 평범하지만 위대한 과정 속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아름답게 빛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깊은 성찰과 실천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아름다운 과정과 의미로 가득하고 그 마무리가 더욱 빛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염원합니다. 감사합니다.